안녕하세요. 오늘은 탄이 몸무게를 재어볼 거예요. 아침에 재긴 했는데 오늘 한 번 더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짠! 지금 이게 저울이고요. 야, 이거 잘못됐나? 원래 이게 딱 전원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안 들어온 상태예요. 아, 탄이야, 잠시만. 이리 나와. 이리 와. 이거 좀 고치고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고쳤습니다. 그 건전지 잘못 꽂았더라고요. <laughs> 어쨌든 여기에 온 버튼을 누르고요. 한번 나왔죠? 여기에 탄이를 올려놨습니다. 올라가봐. 아니야! 내려오지마! 탄이야! 탄이야, 저기요. 몸무게 되기 싫어? 아까 잘 재더니만, 어? 여기에 넣고 해야겠습니다. 잠시만. 야, 탄이야. 잠시만. 이렇게, 이게 무거운가 봐요. 탄이야, 또. <laughs> 아, 진짜. 탄이야. 매트 그만 뜯고 일로 나와. 탄이 잡았다. 탄이가 몇 킬로그램이냐? 64킬로? 이게 좀 오락가락 하더라고요. 64g. 그럼 정상인가요? <laughs> 조용히 해. 짠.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탄이야, 탄이도 안녕.